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자꾸 자극하면
빛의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
습니다. 빛의 가호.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
자꾸 하면
가호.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했어요.
자극하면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
습니다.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덕분이에요.
자꾸 하면
빛의 가호!
바다의 힘을 숨
클라이맥스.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자꾸 자극
빛의
바다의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극하면
빛의 가호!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
바다의 힘을 숨어도
클라이맥스입니다. 빛의 가호!
자극
힘을
클라이맥스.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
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힘을 숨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을 준비하죠.
자꾸 자
가호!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바다의 힘을.
입니다.
자극하면
가호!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
자꾸 면
빛의 가호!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빛의 가호!
자극하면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
자꾸 자극
빛의 가호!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입니다.
바다의 힘을.
빛의 가호!
자꾸 자극하면
클라이맥스입니다.
바다의 힘을.
빛의 가호!
자꾸 자극하면
클라이맥스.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빛의 가호!
자꾸 자극하면 자극
가호!
지금 내가 진 건가?
더 이상 가라앉을 수는 없어요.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쓰러질까 보냐?
새로운 모험을 하고 싶어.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자꾸 자-
힘을. 숨어도
클라이맥스입니다.
지켜냈어.
자꾸
빛의 가호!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바다의 힘을. 숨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
해냈어요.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다들 무사해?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바다의 힘을.
자극하면
숨어도 소용없어.
입니다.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자꾸 자극하면
당신들 덕분이에요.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바다의 힘을.
자꾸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바다의 힘을. 숨어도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운명을 만들어냈군요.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모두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제대로 지켜낸 거겠지?
어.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바다의 힘을.
승리 연회는 준비됐겠지?
이걸로 끝이다.
얻어먹어!
최강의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그분을 위해. 얻어먹어!
최강의 이걸로 끝이다.
그분을 위해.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기쁨의 포자춤.
이걸로 끝이다.
얻어먹어!
최강의
그분을 위해.
크기로 잘라주지.
얻어먹어!
최강의 이걸로 끝이다.
그분을 위해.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어둠의 힘이 이 정도야.